아, 여기 김삿갓 주거지, 현대판 김삿갓이 살고 있는 집이죠. 오늘은 특별한 톱 뉴스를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요새 여러분들이 이 지팡이를 제가 가져가야 돼요. 이걸 짚고 와야 되는데 뭐가 있나 하면은, 요새 들어보셨습니까? 실뱀이라고. 실뱀. 실뱀이 뭐냐? 하하, 요는 우리 난고정. 얘는 난고정입니다. 난고정. 난고정 현판 보이죠? 안에 영영사진도 보이고. 요 실뱀이라는 것은 아주 물이 일급수에서만 살고 있는데 이놈들이 어디에 숨어 있나 한번 내가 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 보이다. 저 보면은 요 물속에 보면 하얀 게 뭐가 보일 겁니다. 하얀 거 보이죠? 하나, 둘. 요거를 찾아서 제가 지금부터 내려갈 겁니다. 실뱀이란 것이, 뱀이란 자체가 <clears throat> 나도 무서워. 뱀은 무서운데 이 실뱀을 못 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지금은 그 옛날에 하고 지금은 이놈 뱀 자체 본다는 것이 어려워요. 어려운데, 하하, 이게 어디 숨었나? 아까 이 안에 있었었는데 제가 찾아내겠습니다. 아, 요거네. 요 보이죠, 여기? 요거. 요 보입니까? 요거, 여기 실뱀이에요, 실뱀. 여기 실뱀인데, 하도 가느니까, 실같이 생겼다 해서 실뱀이라, 여기. 그럼 여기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한번 보자고. 자, 아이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요, 참 신기하죠? 여기, 물 맑은 데서만 여기 사는 것 같아. 자, 이거 보이죠, 이제? 요거를, 이거 보입니까? 자, 이곳이 실뱀, 실뱀. 자, 요거를 제 놔서 이제 움직이는 거 확인해 보자고. 이거만. 이게, 자, 실뱀인데, 이게 움직이죠? 아하, 이 잘 안 보이네. 아, 보자, 보자. 야, 야, 너 움직여봐. 자, 요 움직이죠, 여기, 요 움직이죠? 하도 가느니까, 요 꼼틀꼼틀하죠, 여기, 요. 그럼 다시 요거를, 요 한번 보세요, 앞에. 앞에 요 움직이죠? 꼼틀꼼틀하죠, 지금 요. 요것이, 계속 움직인다. 이것이, 그, 1급수에만 이렇게, 여기는 가끔씩 한번 나타납니다, 이게. 나타나는데, 들어갔다, 물로. 요. 이것은 뭐 이렇게 물 속에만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요, 가잖아. 요 안에 요 보이죠, 여기, 요. 막 기가네. 요, 간다, 간다, 간다. 요, 간다. 요, 간다. 간다, 계속 간다. 일로 와. 이건, 니가 이 새끼 잘 안 보이니까. 이건 보기가 굉장히 힘든 겁니다, 이거. 없어, 요새. 어디서 볼까, 이거. 요 현대판 김삿갓 이거 볼 수가 없어, 이거. 이거, 요거 봐요. 요 움직이잖아. 요 움직이죠, 요. 이것이 실뱀입니다, 실뱀. 요. 아, 가늘죠, 요. 굉장히 가늘죠. 아이고. 뱀 걷다는 게 뱀 행사 아니라고 참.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보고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것이 일급수에만 산다는 실뱀입니다. 실뱀. 자, 요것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이제 자, 마무리 짓겠습니다. 삿갓은. 자, 김삿갓 계곡 옆에 계곡입니다. 계곡. 이거 보이죠? 요. 김삿갓 주거지에 지금 불이 싹싹 떼니까 불도 연기도 올라오고, 이것으로 실뱀. 어이구, 아이, 이거 안 내뺐네. 요 꼼짝꼼짝하고 가죠. 요게. 요 가죠. 요게. 요. 얼른 숨어라, 숨어, 숨어라. 떠들어 들어가든지 숨어. 계속 하도 기니까 한 길이가 한 50cm는 될 것 같아. 50cm. 아이고, 실같이 생긴 건 저것도 뱀이라고. <laughs> 아하하하하하하.